헐, 이게 뭐야? 야, 속임수광대 대박이다. 이게 뭐야? 그렇다면 내가 우리 매지컬즈들의 복수를 안 해줄 수가 없다.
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좀비고 할로윈 광대와 저희가 싸워야 하는 그런 콘텐츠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시.
시작하기에 앞서요, 열쇠를 찾아야 됩니다. 네 가지의 열쇠를 좀비고 안에서 찾아야 되고 그걸 찾아야지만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시.
얻는 방법, 친구에서요, 친구 관리를 들어가시고 닉네임으로 친구 추가해서 여기서 속임수 광대라고 쳐주세요. 아, 저처럼 오타나면 안 됩니다. 요렇게 그대로 치셔야 됩니다. 속임수 광대라고 입력했더니 검은 안개 속에서 스페이드 미궁으로 진입하는 길이 드러납니다. 미궁 입장이 뜨네요. 헉, 미궁에 왔어. 희미한 빛으로 이끌려 미지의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미궁이구나. 어, 막 미끄러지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검은 주방 그 있잖아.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이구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요시.
아, 이렇게 하면 신비로운 힘이 느껴지는 스페이드 모양의 열쇠를 획득했네요.
요시.
자, 요번 열쇠는요, 상점에 있대요. 많은 분들의 제보로 상점에 왔고요. 스킨 누르시고요. 닥터구의 스킨 연구실. 자, 요거 누르면 우와! 다이아몬드 미궁으로 들어가는 길이 나온다는 메시지. 미궁 입장하죠.
요시.
어, 뭐야 이게. 아, 저거 닿으면 죽나 보다. 신비로운 힘이 느껴지는 다이아몬드 열쇠 획득했고요.
요시.
요시,
어썸피스 사무실에 왔습니다. 이 어썸피스 사무실에 아도니스님의 엔피씨를요 딱 클릭을 하면요, 으스스하고 무서운 친구가 할로윈에 찾아옵니다. 작년 할로윈의 펌킨과는 다르게 무자비한 녀석이니 마음 단단히 하시길 바랍니다. 스컬리를 막아내지 못하면 좀비고는 영원히 해골고도. 에? 에? 아니요, 잠깐만. 이건 이천십팔 년이잖아요. 아니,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지금. 아니, 저기요? 저기요! 여러분이 힘을 합쳐. 시스템 메시지. 아도니스의 주머니에서 이천십구 할로윈 초대장 아이템을 꺼냈다. 아, 이거는 페이크였구만.
요시,
자, 상점에서 사물함 창고 들어가서 할로윈. 자, 이번에는 하트 미궁입니다.
요시,
희미한 빛에 이끌려 미지의 공간으로 갑니다. 오, 하트! 하트 맵 굉장히 예쁘다. 그죠? 하트 맵 굉장히 예쁘네요. 어? 길이, 길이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나오죠, 아직은? 어? 뭔데? 아, 옆에 닿기만 해도 죽는 거야? 이번 하트는?
요시,
자, 여러분, 깼습니다. <laughs> 정말 힘들었네요. <laughs> 우여곡절 끝에 세 번째 열쇠도 획득을 했습니다.
요시,
이제 마지막으로 클로버 열쇠만이 남았네요. 불새 언덕, 분수로 가야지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요시.
자, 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새 뒤 이쪽이라고 하시네요. 오! 검은 안개 속에서 클로버 미궁으로 진입하는 길이 또 드러납니다.
요시.
여기도 설마 길이 어딘지 모르는 그냥 투명벽들이에요. 설마 여기? 아, 계속 찾아야 되는 거구나. 와, 투명 진짜 어떡하냐. 이거를 시간 내에 해야 되는 거야? 일단 그냥 뭐 이렇게 느낌대로 가보고요. 안 되면 어? 뭐야 이게? 뭐야? 와! 와, 이거 길이 없어지는 거야?
요시.
클로버 미궁 시작 스타트. 자, 오른쪽 세 칸, 아래 네 칸 내려가고 살짝 옆으로 돈 다음에 내려가서 카드 옆에 붙어서 쭉 간 다음에 세 번째 칸에서 위로 올라가고 두 번째 그리고 산 옆에 붙어서 살짝 내려간 다음에 회색에서 싹 내려가고 아래 내려가주고요. 붙어서 붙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쭉쭉쭉쭉 가고 쭉 가고 여기서 이제 네 번째에서 회색 발판 가운데 두 번째 그리고 올라가서 오른쪽에서 꺾어 내려가면서 길 따라 가면서 요렇게 가고 큰 산 앞으로 지나가면서 요 위에서 왼쪽 쭉 붙고 쭉 붙고 내려가서 클리어. 오케이. 자, 요렇게 하면 클로버 열쇠를 획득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요시.
관객 여러분, 지금부터 환상적인 무대가 시작됩니다. 내 장난감들이 도착했군. 내가 만든 게임을 시작해보자고. 결결결. 다이아, 다이아 조심. 하트 클로버. 하트, 하트 괜찮아. 하트. 내 사랑 하트. 조커. 전원부활. 클로버 다이아. 클로버 다이아. 클로버 다이아. 윗줄 괜찮아요? 정신 진짜 없어 이거. 스페이드 하트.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 스페이드 하트. 스페이드, 스페이드 괜찮아요? 달수야, 가만히 좀 있어라. 왜 이렇게 도니 이거. 클로버 스페이드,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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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오케이. 와우, 간발의 차이였네. 다이아 클로버 스페이드, 다이아 클로버 스페이드, 다이아 클로버 스페이드, 스페이드 괜찮아요?
클로버 하트 다이아. 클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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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가다가 아이고 아이고 됐다. 클로버 스페이드 클로버 스페이드 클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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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위 위. 아, 달수를 잡아야 되는데 이 카드 잡고 있네. 뭐죠? 뭐예요? 다이아예요? 아. 하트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하트 하트. 내 사랑 하트. 하트 come on. 아, 조커 나와 조커 나와요. 어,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괜찮아. 됐어요. 전원 부활. 다이아 하트 다이아 하트 다이아 하트 안 되고 스페이드. 아, 클로버구나. 이게 네모로 도는 달수를 잡기도 해야 되고 카드를 외워야 되기도 해서. 뭐죠? 스페이드인가? 잡몹도 잡아야 되고 아주 할 게 많습니다. 와! <laughs> 깼다! 와하!
요시.
네, 여러분들 오늘 해봤던 게임 이천십구 년 좀비고 할로윈 속임수 광대와의 싸움 미궁 네 개를 클리어하고 마지막에 달수 광대 잡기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